한국복음서원은 미국 복음주의 출판협의회 정회원인 LSM의 영적 서적을 번역하여 출판하는 출판사입니다.
발을 씻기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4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씻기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가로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의 하는 것을 네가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 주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저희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요한복음에서 특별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생명은 물의 어떠함과 같다는 것입니다. 제4장에서는 우리가 생명을 얻은 후에 그 생명이 어떻게 우리 몸 안에서 샘물이 되고 계속 영생하도록 솟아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제7장에서는 우리에게 물이 어떻게 생수의 강처럼 사람의 뱃속에서 흘러나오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제13장에서는 물이 또한 기능을 가지고 있음을 말합니다. 물은 우리 안에서 계속 솟아나 우리를 만족하게 하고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생수의 강물이 다른 사람에게 흘러갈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신선함을 주고 새로운 느낌을 주어 우리에게 새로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람의 머리로 보면 13장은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4장과 7장으로 충분합니다. 안에는 샘물이 있고 밖에는 강물이 있는데 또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아마 다른 것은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당신은 거듭났지만 가끔 거듭나지 않은 것처럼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당신은 말씀에서 주님이 주신 물이 당신 안에서 샘물이 되고 영생하도록 솟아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어느 날 당신은 이 생수의 샘물이 솟아나지 않는 것을 느끼지 않았습니까? 당신은 만족하고 요구가 없다고 말했지만 며칠 동안 당신 안에서 만족을 느낄 수 없지 않았습니까? 당신은 안에서 부족함을 느끼고 요구가 있고 만족이 없고 솟아나는 것이 없음을 느끼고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는 것이 없음을 느끼지 않았습니까? 형제 자매들이여, 우리의 영적 상태는 가끔 마르고 답답함을 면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13장의 물이 필요한 것입니다.
도서 문의는 1600-3191, 인터넷 주문은 www.kgbr.co.kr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행복한 대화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